하나님 말씀하시면 기쁘게 대답해요. 아멘, 아멘. 순종하는 예쁜 내 마음 성령님이 주셨어요. 아멘. 하나님 말씀하실 때 가끔은 망설이게 돼요. 오오. 그렇지만 문제없어요. 성령님이 도우세요. 음, 음.
안녕하세요. 저는 삼 학년 믿음반 박민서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은 사랑으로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성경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니라. 다음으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가정과 학교를 생각해보면 이 세상은 가족, 친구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하나님의 품 안에 살아가는 아름다운 세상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만드시고 만물에 생명을 주셨답니다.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 말이죠. 그런데 우리의 죄가 자꾸만 하나님을 외면하게 만들어요. 죄를 용서하시고 해결하시기 위해 친히 이 땅에 오셔 십자가를 직접 지심으로 우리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잘못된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학교에서 친구들과 건강하고 사이좋게 잘 지내고 있을까요? 우리 주변에 몸이 아픈 친구, 마음이 아픈 친구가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조금 더 건강한 친구들이 함께 도와주고 같이 잘 보살펴 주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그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한다면 말로만 하지 말고 진실함으로 행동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친구는 누구일까요? 바로 옆에 소중한 친구들이 앉아 있습니다. 항상 누군가를 생각하고 누군가를 위해 좋은 행동을 하고 있다면 그게 바로 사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고 사랑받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우리는 더욱 아름답고 풍성한 삶을 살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들이 사랑하는 대상에는 사람만 포함될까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 자연이 포함되어 있진 않을까요? 자연은 우리들을 정말 많이 사랑하는데 말이죠. 우리들을 위해 꽃은 향기를, 나무는 깨끗한 공기와 열매를, 새들은 노래를, 동물들은 포근한 사랑을 주며 항상 우리 가까이에 있잖아요. 나무 심기, 쓰레기 버리지 않기, 식물 밟지 않기, 동물 보살펴주기 등 자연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우리가 하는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광주삼육초등학교 학생들이 서로를 도우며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 주변의 사람들과 이 세상에 퍼져 아름다운 하나님의 아이들과 세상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